네, 오늘은 창세기 14번째 시간으로 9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 보실 텐데요. 오늘 이 말씀의 내용을 보면 이제 홍수 심판이 끝나게 되고요. 그래서 죄악으로 가득 찼던 세상을 하나님께서는 홍수 심판으로 깨끗게 하십니다. 그리고 홍수 심판을 통과한 노아의 가족과 이제 동물들은 <clears throat> 깨끗하게 된 정화된 세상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창조 때 사람에게 주신 소명을 다시 주시고 또 일깨워 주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다시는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시지 않겠다라는 약속의 의미로 이제 무지개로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계속 이뤄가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9장 1절에서부터 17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땅에 사는 모든 짐승과 공중에 나는 모든 새와 땅 위를 기어다니는 모든 것과 바다에 사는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할 것이다. 내가 이것들을 다 너희 손에 맡긴다. 살아 움직이는 모든 것이 너희 먹거리가 될 것이다. 내가 전에 푸른 채소를 너희에게 먹거리로 준 것과 같이 내가 이것들도 다 너희에게 준다. 그러나 고기를 먹을 때 피가 있는 채로 먹지 말아라. 피에는 생명이 있다. 생명이 있는 피를 흘리게 하는 자는 내가 반드시 보복하겠다. 그것이 짐승이면 어떤 짐승이든지 그것에게도 보복하겠다. 사람이 같은 사람의 피를 흘리게 하면 그에게도 보복하겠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으니 누구든지 사람을 죽인 자는 죽임을 당할 것이다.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clears throat> 땅에 편만하여 거기서 번성하여라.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내가 너희와 너희 뒤에 오는 자손에게 직접 언약을 세운다. 너희와 함께 있는 살아 숨쉬는 모든 생물, 곧 너와 함께 방주에서 나온 새와 집짐승과 모든 들짐승에게도 내가 언약을 세운다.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울 것이니 다시는 홍수를 일으켜서 살과 피가 있는 모든 것들을 없애는 일이 없을 것이다. 땅을 파멸시키는 홍수가 다시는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 및 너희와 함께 있는 숨쉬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세우는 언약의 표는 바로 무지개이다. 내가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둘 터이니 이것이 나와 땅 사이에 세우는 언약의 표가 될 것이다. 내가 구름을 일으켜서 땅을 덮을 때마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나타나면 나는 너희와 숨쉬는 모든 짐승 곧 살과 피가 있는 모든 것과 더불어 세우는 그 언약을 기억하고 다시는 홍수를 일으켜 살과 피가 있는 모든 것을 물로 멸하지 않겠다. 마지막입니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서 나타날 때마다 내가 그것을 보고 나 하나님이 살아 숨쉬는 모든 것들, 곧 땅 위에 있는 살과 피를 지닌 모든 것과 세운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겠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셨다. 이것이 내가 땅 위의 살과 피를 지닌 모든 것과 더불어 세운 언약의 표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잠시 묵상해 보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오늘 9장을 보면서 여전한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향한, 우리 인간을 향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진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람을 만드시고 사람에게 모든 자연의 모든 것을 맡기시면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또 노아의 가족, 어떻게 보면 그들이 아담과 하와 <clears throat> 이어지는 하나님의 백성의 하나님의 사람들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데, 또 여전히 그들에게 복 주시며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의 삶이 시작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인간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죄를 짓고 하나님의 그 권위 앞에 도전하려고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셔서 여전히 죄악을 그냥 둘 수 없으셔서 노아의 가정만 남겨주시고 통수로 심판하셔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인간을 여전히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충만하라 복 주시는, 그리고 땅의 모든 기어다니는 뭐 식물들, 생물들 다 마음대로 먹을 수 있게 해주시고, 또 혹이라도 또 믿지 못할까봐 무지개를 통해서 이제 너희들이 충격받은 그 홍수로 심판은 없겠다라는 그런 약속까지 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를 향한 그 놀라운 사랑을 오늘 우리가 말씀 속에서 발견하는 그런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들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여전히 불순종하고 죄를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하는 인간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들이 오늘도 나타나고 있음을 경험하는 삶의 현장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의 상황과 마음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